할렐루야. 좋은 아침, 생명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사랑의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셔서 서로 사랑하며 살도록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 진리의 영에 속한 사람은 서로 사랑합니다. 계속되는 이 메시지, 요한일서의 메시지 핵심은 서로 사랑하는 것, 형제 사랑에 관한 메시지를 사도 요한을 통해서 계속 강조하고 일관되게 집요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중간중간에 우리가 서로 사랑에 대한 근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인데 이것을 왜곡시키는 적그리스도, 어, 이단들이 있다라는 것을 중간중간에 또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은 영 얘기를 합니다. 사랑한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아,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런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시작하면서 예수께서 십자가로 오신 사건을 부인하는 존재들 중에 여러 표현 중에 적그리스도, 또 거짓 선지자, 그 다음에 영을 분별하라 라는 말씀으로 주고 있죠. 어떻게 분별하는가? 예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어, 이 절 보시면 곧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사건. 그 당시 이단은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있는데, 어, 이 물질, 육체 이것은 악하다라고 해서 예수님이 악한 몸을 입고 오실 리가 없다. 이렇게 논리를 폈던 이단들입니다. 그 당시에 이단, 초대교회 때 아주 강력한 이단인데, 어, 그게 아니다. 이것을 분별해라. 예수님이 육체로 오셨다. 그렇죠. 하나님이 지으신 건 다 선합니다. 몸 하나님 주신 것입니다. 그럼 육체가 왜 약하다고 말하느냐? 그것은 우리 욕심 때문이죠. 부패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죄가 들어와서 마음이 부패됐기 때문이지 하나님 주신 물질이 왜 악하겠습니까? 선하죠.
예수님이 이 육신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완전한 하나님이시지만 근데 이것을 왜곡시킨다는 것이죠. 그래서 분별하라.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은 시인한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 진리에 속한 존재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한 존재로 살아가기를 주께서 이 사도를 통해서 원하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고 있죠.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선포할 때 우리가 하는 말을 듣고 듣는 사람들은 진리의 영, 그 다음에 듣지 않은 사람들은 미혹의 영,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영적 세계는 회색지대가 없다, 중간지대가 없다라는 말씀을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분별하라, 그 다음에 진리에 속한 인생을 살아갈 것을 얘기하면서 다시 또 강조합니다. 일관된 메시지, 서로 사랑하라, 형제 사랑 메시지를 칠 절 이하에 주고 있죠. 여기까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는 것이 이것입니다. 기독론과 윤리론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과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름답게 살아가는 윤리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고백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없는 인간애, 인간론, 인류애는 거짓말입니다. 진정한 인간의 인류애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고백하고 연결돼야만 진정한 인간애, 인류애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론과 윤리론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도 정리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진리의 영에 속한 사람은 서로 사랑합니다 라는 제목처럼 우리가 진리에 속했는가, 즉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로 오셨는가, 이것을 고백한 사람마다 진리에 속한 사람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건은 곧 사랑의 사건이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사도 요한이 계속 강조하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우리도, 그게 사랑이죠. 우리도 형제를 사랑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그런 귀한 인생이 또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인데, 어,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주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서 주를 닮아가는 그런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진리에 속한 사람으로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십시다. 아멘.